네, 안녕하세요. 민지쌤입니다. 혹시 2005년에 뉴타운 사업지로 지정되면서 당시 서울 최대 규모 재개발 사업지로 주목받았던 장위 뉴타운을 기억하시나요? 장위 뉴타운은 GTX C노선 수혜지인데다가 대규모 역세권 개발이 예정돼 있는 청량리는 물론 강북 지역의 가장 핫한 재개발 사업지인 이문 휘경 뉴타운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이문 뉴타운과 쌍두마차를 이루며 엄청난 이주 수요는 물론 생활 인프라 개선이 기대되는 뉴타운이라 기대를 많이 받았었죠. 이런 장위 뉴타운 바로 옆에 딱 붙어 있으면서도 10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의 일군 브랜드인, 게다가 장위 뉴타운 내 단지보다 지하철역이 훨씬 더 가까운 역세권 단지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월계 동신 아파트 재건축 사업인데요. 오늘은 장위, 이문, 휘경 뉴타운에 가려져 있는 숨은 진주 같은 현장, 월계 동신아파트 재건축 단지를 회영쌤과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회영쌤입니다. 네, 제가 먼저 월계 동신아파트의 사업 개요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사업지 위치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436번지 일대로 지도를 보시면 장위 뉴타운 6구역 바로 옆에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지하철 1호선과 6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석계역이 도보 5분 거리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또 월계 동신아파트는 1983년에 입주를 완료해 올해 40년 차인 아파트인데요. 현재 세대수는 864세대인데 재건축을 통해 지하 4층에서 지상 최고 25층으로 모두 14개 동이고 총 1070세대 규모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이 중에서 80에서 90여 세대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나올 예정인데요. 일단 분양가나 일반 분양 일정과 같은 정보는 아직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후에 정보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은 올해 안에 조합원 분양 신청과 관리처분 인가까지 완료하겠다는 계획인 걸로 보아서 사업이 차질 없이 빠르게 진행된다면 내년 상반기에 일반 분양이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역세권의 대규모 단지 그리고 일군 브랜드라는 점이 메리트가 커 보이는데 많은 분들이 의외로 월계 동신아파트 재건축 사업에 대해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숨은 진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특별히 이 단지는 하나 더 살펴볼 이슈가 있어요. 시공사 관련한 이슈인데요. 시공사는 올해 2월에 시공사 선정총회에서 HDC 현대산업개발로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일전에 광주 신축아파트 붕괴 사고로 정비사업 시장 퇴출 여론이 일었었던 현산이 조합원 887명 중 800명이 참여한 투표에서 무려 739표, 득표율로 보면 92.4%의 지지로 코오롱 글로벌을 제치고 시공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압도적이었네요.
그렇죠. 조합도 사실 생각이 다 있었을 텐데 여러모로 논란이 있었던 현산이 이렇게 압도적인 표차로 시공사로 낙찰된 이유가 있겠죠. 바로 어마어마한 수주 조건들을 내걸었기 때문인데요. 자, 간단하게 보시면 첫 번째, 고급 설계를 약속했습니다. 글로벌 건축 디자인 업체인 SMDP와 협력해서 명품 설계를 적용하고 또 추후에 아이파크보다 상위 브랜드, 하이엔드 브랜드를 출시하거나 브랜드를 리뉴얼하면 강북 최초로 적용해주겠다, 이런 조건도 내걸었고요. 두 번째로는 인프라 구축과 지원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브릿지 2개소를 설치해서 광운대 역세권과 연결하고 또 사업 촉진비를 가구당 약 5억 원 정도 지원하겠다는 조건을 내세웠고요. 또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광주 아이파크 사고 이후에 안전사고에 대한 우려가 큰 만큼 안전과 관련한 약속도 내세웠습니다. 바로 재해나 민원 발생 시 100% 회사가 부담을 하겠다는 것, 그리고 건물 골조에 대한 시공사의 담보 책임 기간이 통상적으로 10년이에요. 그런데 이 보증 기간을 30년으로 잡겠다고 약속을 했죠. 굉장히 파격적인 조건이죠.
와, 그렇네요. 네, 현산이 광주 아이파크 아파트 붕괴 사고 이후에 칼을 갈고 준비한 것 같아요. 근데 특히 명품 설계 적용과 브릿지 2개소 설치 같은 조건들은 조합원뿐만 아니라 일반 분양을 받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솔깃할 만한 조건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HDC 현산의 조건 제시 때문에도 월계 동신아파트가 주목할 만한 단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로 이 일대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저 주요한 호재부터 보시면 가장 먼저 2021년 3월에 광운대 역세권 개발 계획이 확정 발표됐습니다. 광운대역과 석계역 사이의 부지를 개발하는 사업인데 지도상으로 보시면 월계 동신아파트 바로 옆이죠. 현재 이 구역은 물류부지인데 2025년까지 최고 49층 높이의 랜드마크로 재탄생시켜서 상업시설, 주거시설, 업무시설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게 완공이 되면 호텔, 영화관, 주민센터, 도서관 등 다양한 시설이 들어오기 때문에 생활 편의도 굉장히 좋아지고 일자리 창출도 많이 되겠죠.
네, 게다가 월계 동신아파트는 GTX 노선 수혜지입니다. 요즘에는 GTX가 정차하는 곳에 아파트값도 오른다, 이런 공식이 있잖아요. 네, 광운대역에도 GTX C 노선이 정차하기 때문에 월계 동신아파트도 GTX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단지고요. 특히 GTX C 노선은 광운대 청량리를 지나서 삼성역까지 연결됩니다. 광북 지역에서 특히 노원 쪽은 강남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GTX가 개통되면 이 부분도 다소 해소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추가로 바로 옆에 있는 장위 뉴타운뿐만 아니라 주변에 정비사업지가 꽤 많아요.
바로 밑에 월계동 주택 재건축 사업도 있고요. 마포 시영아파트와 더불어 강북 재건축 최대어가 될 미성, 미륭 3호 3차, 일명 미미삼 재건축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미삼은 아직 사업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총 32개 동 3,930가구 규모로 어마어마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광운대 석계역 일대 주거단지가 엄청나게 개선이 될 겁니다. 이 미미삼도 나중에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하여튼 주변에 이렇게 정말 다양한 또 대규모 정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월계 동신아파트 일대의 주거 환경 개선, 생활 인프라 개선이 이뤄질 겁니다.
네, 제가 보니까 여기에 GTX뿐만 아니라 교통 호재도 꽤 있더라고요. 네, 바로 동부권의 교통 핵심 도로죠. 중랑천을 따라 지나가는 동부간선도로도 지하화 사업 중이라서 석계동 월릉교에서 대치동까지 왕복 4차로로 직접 연결하는 지하도로가 개통되고 통행시간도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서 강남 접근성이 높아지게 되고 또 교통정체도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랑천도 동부간선 지하화 사업에 따라 이제 수변공원화가 되면 이제 주민들이 이용하기에도 훨씬 좋아지겠죠. 네, 또 저는 저녁에 신선한 바람 맞으면서 산책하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집 볼 때 주변에 공원이나 천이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요. 월계 동신아파트는 중랑천뿐만 아니라 단지 바로 앞에 우이천이 지나가기 때문에 일부 동에서는 하천뷰도 누릴 수 있고요. 밤에 우이천 따라서 산책이나 운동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노원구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혜영쌤. 뭘까요?
혹시 학군?
맞아요. 학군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그쵸.
이 노원구는 대치동, 목동과 함께 서울 3대 학군 지역에 들어가는 만큼 학군으로도 유명한 지역이죠. 동신 아파트 재건축 사업지인 월계동이 중계, 상계 학군에 비하면 조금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학군 좋기로 소문난 중계동 학원가와도 거리가 멀지 않아서 아이들 학원 다니기도 괜찮은 위치입니다. 충분히 차로 픽업할 수 있는 위치고요. 또 석계역에서 1호선을 이용하면 종로 광화문까지 지하철로 20분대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출근하시는 신혼부부분들도 아이 키우기 굉장히 괜찮은 지역이고요. 또 6호선 이용해서 한정거장만 가면 태릉 입구역에서 7호선을 이용할 수 있어서 40분 정도면 강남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녀 학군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월계 동신아파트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학군도 학군이지만 저는 주변 생활 인프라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근데 이마트 월계점 있고 이천일 아울렛, 대형마트인 세이브존 노원점 등을 차로 10분 거리로 이용이 가능하고 아파트 단지 앞에 작은 시장이 있어서 간편하게 장볼 때 이용할 수도 있고요. 차로 10분 정도 가면 테마공원인 북서울 꿈의 숲도 있어서 주말에 아이들이랑 같이 놀러 가기도 좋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개발 호재가 예정돼 있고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인데다가 학군까지 좋은 숨은 진주 같은 단지 월계 동신아파트 재건축 사업지를 살펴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월계 동신아파트에 대한 정보 말고도 다양한 청약 현장과 부동산 투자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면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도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